이 감성은 아무도 흉내낼 수 없다. 조영수가 전유진의 신곡을 듣고 사억 원 투자한 이유는? 처음 듣는 순간 전율이 온몸을 타고 흘렀습니다. 이 감성은 아무도 흉내낼 수 없습니다. 단 한 줄의 말, 단 한 번의 고백. 그러나 그 울림은 음악계를 넘어 문화계를 뒤흔들기에 충분했다. 대한민국 음악계의 산증인이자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작곡가 조영수가 한 인터뷰에서 이같이 밝힌 순간 모두가 귀를 의심했다. 그 감탄의 중심에는 이제 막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트로트 신예 전유진의 신곡이 있었다. 그저 한 곡을 들었을 뿐인데 그는 깊은 침묵 속에서 눈을 감았고 곡이 끝났을 땐 마치 긴 여행을 다녀온 듯한 얼굴이었다. 그리고 감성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이었다. 지금 이 순간 사람들은 묻는다. 무엇이 그를 이렇게까지 움직이게 만들었는가? 그리고 전유진의 노래에는 도대체 어떤 힘이 숨어 있는가? 지난달 말 서울 청담동의 한 녹음실. 비공개로 진행된 소규모 음악 시사회 현장에는 음악계 주요 인사 몇 명만이 조용히 모여 있었다. 그날 조영수는 지인의 권유로 예정에도 없던 참석을 결정했고 우연히 전유진의 미공개 신곡을 듣게 되는 뜻밖의 순간을 맞이했다. 사실 처음에는 후배 가수의 신작에 대한 단순한 호기심이었다. 오랜 시간 대중음악을 만들어온 그에게는 낯설지 않은 상황이었다. 하지만 그가 예상하지 못한 건 단 삼십 초도 채 지나지 않아 전율이 밀물처럼 몰려왔다는 사실이다. 이건 단순한 곡이 아니다. 감정을 꿰뚫는 무언가가 있다. 곡이 끝나자마자 그는 참을 수 없다는 듯 관계자들을 불렀다. 그의 질문은 날카로우면서도 흥분에 차 있었다. 누가 작곡했나? 전유진이 가사를 직접 썼다고. 이 감정의 밀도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지? 그의 목소리엔 오랜 음악 인생 속에서도 좀처럼 보기 힘들었던 생동감이 실려 있었다. 이에 대한 관계자의 대답은 짧지만 강렬했다. 전유진이 직접 가사에 참여했고 일 년 넘게 이 곡 하나에만 매달렸습니다. 매일 울고, 쓰고, 부르고, 다시 쓰며 자신의 모든 것을 이 한 곡에 담았습니다. 그 순간 조영수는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다. 그렇다면 당연하다. 이 깊이는 노력만으로도 재능만으로도 설명되지 않는다.
이건 진심이다. 전유진은 미스트롯 일을 통해 일약 스타덤에 올랐지만 대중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도 그녀는 늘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전하고 싶은 감정은 무엇일까? 무대 위의 환호보다 더 깊은 곳에서 울리는 목소리를 찾고 싶었던 그녀는 화려함보다는 진심에 집중했고 사람들의 귀가 아닌 마음을 울리는 노래를 부르고자 했다. 그렇게 수많은 밤을 고민으로 지새우며 그녀는 마침내 스스로의 정체성과 감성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한 곡을 완성해냈다. 이번 신곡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익숙한 듯 낯설고 전통적인 듯 세련된, 그야말로 감성 뉴트로라는 새로운 장르의 문을 여는 작품이다. 멜로디에는 한국적인 정서가 흐르고 가사에는 헤어진 사람을 향한 절절한 그리움과 다시 일어서는 삶의 의지가 녹아있다. 그녀는 이 노래를 통해 슬픔을 아름답게 표현하는 법, 그리고 위로를 건네는 또 다른 언어를 발견했다. 이 곡은 이별의 슬픔을 말하지만 동시에 삶의 온기를 전하고 싶었어요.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위로가 되기를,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다시 시작할 용기를 주기를 바랐죠. 대형 기획사도 아닌 한 개인 작곡가가 사십억 원이라는 거금을 단 한 명의 신인 가수에게 아낌없이 쏟아붓는 일은 업계에서도 극히 드물다. 단순한 후원도 일시적인 관심도 아니다. 조영수는 이 결정을 가리켜 단호하게 말했다. 본능적인 확신이었다. 그는 오랜 음악 인생을 통해 수많은 목소리를 듣고 수없이 많은 감정을 지나쳐왔다. 하지만 전유진의 노래는 달랐다. 그것은 단지 잘 부른 노래가 아니라 삶을 통째로 노래에 녹여낸 듯한 진심의 기록이었다. 조영수는 그 진심이 가진 무게를 누구보다 빨리 알아챘고 망설임 없이 전부를 걸었다. 유진이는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녀는 감정을 살고 이야기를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이건 어떤 기획력으로도 만들어낼 수 없는 타고난 감성의 영역입니다. 그의 목소리엔 흔들림이 없었고 그 확신은 결국 숫자로 드러났다. 무려 사십억 원, 그 안에는 단순한 자금이 아닌 음악에 대한 철학과 미래에 대한 투자, 그리고 한 아티스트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함께 담겨 있었다. 그가 말한 모든 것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 국내를 넘어 런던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의 협업, 최고 수준의 해외 레코딩 스튜디오, 영화처럼 제작되는 뮤직비디오, 그리고 전유진의 예술 여정을 담아낼 다큐멘터리까지 모든 프로젝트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다. 이 모든 움직임은 하나의 음악을 단순한 곡이 아닌 하나의 세계로 확장시키기 위한 거장의 시도다. 게다가 조영수는 전유진의 음악을 단순히 한국 시장에만 국한시키지 않는다. 그는 이번 프로젝트가 K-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결정적 전환점이 될 것이라 확신하며 전 세계 음원 플랫폼 동시 발매와 글로벌 쇼케이스까지 준비하고 있다. 음악 한 곡에 이처럼 거대한 비전과 깊은 믿음이 실린 경우는 전례를 찾기 어렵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K-트로트를 세계 음악 시장의 중심으로 이끄는 거대한 실험이자 도전이다. 그리고 시대를 초월하는 보컬의 깊이까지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형 감성음악의 얼굴로 부상하고 있다. 이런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전유진은 오는 시월 일본 도쿄와 미국 뉴욕에서 글로벌 쇼케이스 무대를 갖는다. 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세계 무대에서 K-트로트의 가능성을 증명하는 상징적인 첫걸음이다. 특히 일본에서는 이미 한류 트로트 팬층이 형성되어 있으며 뉴욕에서는 한국의 정서를 담은 음악이 힐링 장르로 각광받고 있는 가운데 전유진의 따뜻하고 절제된 감정선이 현지 관객에게 깊은 울림을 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해외 음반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그녀는 가장 주목해야 할 아티스트로 꼽히고 있다. 음색의 독창성, 음악적 진정성. 유튜브 댓글창 곳곳에는 그녀를 향한 응원과 기대, 그리고 깊은 공감이 쉼없이 이어지고 있다. 조영수가 그 정도로 확신할 정도면 이건 무조건 들어봐야 한다. 이젠 정말 전유진의 시대가 오는구나. 이 감성, 진짜 오래 기다렸다는 반응 속에는 그녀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감정이 다시 살아나고 있음을 증명하는 생생한 목소리들이 담겨있다. 그녀 역시 그 감동을 고스란히 되돌려주고 있다. 전유진은 최근 공식 팬카페에 올린 글에서 지금까지의 모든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이번 곡은 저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가진 노래이고 여러분 덕분에 용기를 낼 수 있었다며 눈물 섞인 감사 인사를 전했다. 짧은 메시지였지만 그 안에는 노력, 고통, 기다림, 그리고 그 모든 시간을 함께 해준 사람들에 대한 깊은 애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어쩌면 이번 곡의 성공은 단지 음원 차트나 조회수의 문제가 아닐지도 모른다.
그것은 진심이 통할 수 있다는 믿음을 되찾게 해준 순간이자 음악이 여전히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작지만 강한 기적이었다. 감성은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다. 그러나 어떤 노래가, 어떤 목소리가 한 사람의 마음에 조용히 스며들어 눈물을 흘리게 하고 멈춰있던 시간을 다시 흐르게 만든다면 그 순간 음악은 단순한 예술을 넘어 삶의 언어로 변한다. 조영수가 투자한 사십억 원이라는 거대한 숫자도 결국은 그런 믿음과 감동 위에 세워진 결과였다. 그가 내디딘 그 한 걸음은 단순한 금전적 판단이 아닌 진짜 음악에 대한 확신과 한 아티스트의 가능성에 바친 진심 어린 응답이었다. 그리고 그 응답에 전유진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결코 과장되지 않은 담백한 목소리와 깊은 감정선으로 답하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설명하지 않고 설득하지 않는다. 다만 들려주고 머물고 스며든다. 이제 우리는 단지 한 곡의 발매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